최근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버스 요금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소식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전국 모든 지역에서 동시에 시행되는 것은 아니며 지자체마다 그 대상과 시행 시기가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이미 시행 중이거나 곧 시행 예정인 만큼 우리 지역에 맞는 혜택을 꼼꼼히 확인하고 챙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무료로 이용하면서 혜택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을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지하철 무료 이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만 65세 이상이시면 지하철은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거주하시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나 협약된 은행에 방문하셔서 어르신 교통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단, 이 카드는 주로 지하철 무임승차 기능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버스를 탈 때는 별도로 요금을 내셔야 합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 지역에서 시행하는 버스 무료 혜택을 놓치지 않고 챙기는 방법입니다. 서울, 경기, 부산은 아직까지 지하철만 무료 혜택이 있으며 대구에서는 올해 만 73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 요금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원특례시는 올해 1월 1일부터, 울산광역시도 올해 7월 1일부터 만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버스 무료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별로 지원 대상과 신청 방법이 다르고 월 횟수 제한이 있으니 반드시 거주하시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방문하실 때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고 기존에 지하철용 어르신 카드가 있더라도 버스 무료 기능이 포함된 새로운 카드를 발급받거나 추가 등록해야 하는 경우가 많으니 이 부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혜택을 두 배로 늘리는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K패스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은 이용 금액의 절반, 즉 50%를 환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K패스 카드를 발급받으신 다음 반드시 온라인에 등록을 하셔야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등록을 하지 않고 카드를 사용하시면 아쉽게도 환급 혜택은 한 푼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 중요한 K패스 카드 발급부터 온라인 등록 방법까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K패스 카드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먼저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K패스 카드는 신한카드, 우리카드, KB국민카드, NH농협카드 등 여러 카드사에서 발급하고 있습니다. 각 카드사별로 추가적인 혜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평소 자주 이용하시는 은행이나 카드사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카드는 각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고 원하시는 카드에 따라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선택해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카드를 받으셨다면 이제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요. 발급받은 카드를 K패스 공식 홈페이지에 등록하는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먼저 인터넷에서 K패스 공식 홈페이지를 검색해서 접속해 주시거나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 접속 후 K패스 앱을 설치해서 접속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회원 가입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본격적인 등록 절차가 시작됩니다. 회원 가입 페이지로 이동하시면 가장 먼저 발급받으신 K패스 카드의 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카드 뒷면에 있는 16자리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하신 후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본인 인증은 휴대폰이나 금융인증서를 통해 진행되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편리합니다. 본인 인증을 마치고 나면 주소지 검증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내가 사는 지역이 K패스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서울이나 인천, 경기도처럼 지역 자체적으로 더 큰 혜택을 주는 곳들은 이 과정에서 자동으로 혜택이 연계되니 더욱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이용 약관에 동의하시고 회원 가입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이 모두 끝났다면 이제부터는 마음 편하게 K패스 카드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하루 2회, 월 60회까지 다음 달에 자동으로 환급액이 지급됩니다. 환급 금액이나 이용 내역은 K패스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앱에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달 얼마나 돌려받는지 확인하는 재미도 쏠쏠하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K패스 카드를 발급받고 온라인 등록까지 마치셔서 대중교통비 절약 혜택을 놓치지 않고 모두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버스나 지하철 무료 혜택을 받을 때에는 K패스 환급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것인데요. 만약 우리 지역에 버스 무료 정책이 없다면 K패스 카드를 발급받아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하고 환급 혜택을 받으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처럼 상황에 맞춰 가장 유리한 카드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K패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K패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차와 고속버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KTX를 주중에 이용하실 때 30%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무궁화호나 새마을호와 같은 일반 열차는 요일 관계없이 30% 할인이 적용됩니다. 기차표를 현장 예매하실 때 신분증을 지참하시거나 코레일톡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시면 간편하게 경로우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레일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속버스도 마찬가지로 평일에 한해 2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섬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여객선 요금도 할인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 신분증을 꼭 챙겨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버스와 지하철을 포함한 다양한 대중교통 혜택을 모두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